안녕하세요. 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즐기는 음식이 건강에 미칠 수 있는 숨겨진 영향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바로 가공육과 크림 파스타입니다. 평소 이런 음식이 식탁에 자주 오르나요? 가공육과 크림 파스타는 그 맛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지만 자주 섭취할 경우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혈류 문제와 성기능 저하입니다. 가공육은 햄, 소시지, 베이컨 등으로 대표되는데요. 이런 음식은 맛을 위해 다량의 나트륨과 방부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트륨 과잉 섭취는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고 혈관 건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혈관이 건강하지 못하면 심장뿐 아니라 신체 모든 부분으로의 혈류 공급이 약화됩니다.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성 건강은 혈류와 깊은 연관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크림 파스타는 어떨까요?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 덕분에 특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죠. 하지만 크림 파스타의 주재료인 크림과 버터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의 함량이 높습니다. 이러한 지방들은 혈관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키고 혈류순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축적되면 동맥경화증의 위험이 높아지는데 이는 혈류 흐름을 방해하여 성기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지방 음식은 일시적으로 혈액순환 속도를 늦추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크림 파스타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잠재적으로 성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가공육과 크림 파스타가 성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을 듣고 그래도 가끔 먹는 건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것이 과하면 문제가 되는 법이죠. 가공육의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방법으로는 저염 옵션을 선택하거나 신선한 육류로 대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크림 파스타 대신 토마토 소스 기반의 파스타를 선택하면 칼로리와 지방 섭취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지속적인 식습관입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매일 섭취한다면 혈관 건강은 꾸준히 나빠질 가능성이 크며 이는 심혈관 질환과 성기능 저하를 포함한 다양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혈관을 위해 어떤 음식을 섭취해야 할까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항산화물질과 오메가 삼 지방산입니다. 블루베리, 케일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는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고등어, 연어, 아보카도 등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적절한 식단 조절을 통해 혈류 건강을 개선하면 자연스럽게 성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면 이미 가공육이나 크림 파스타를 많이 섭취한 분들이라면 지금부터라도 식습관을 천천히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주기적인 디톡스 식단이나 채식 위주의 하루를 통해 혈관 건강을 회복시킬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디톡스 식단이란 간단히 말해 과도한 나트륨과 지방을 줄이고 신선한 식재료 위주로 식사하는 방식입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작은 변화가 모여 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주말에 한 끼는 샐러드나 통곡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놓치지 말아야 할 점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혈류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음식을 조절하는 것뿐 아니라 신체 활동을 통해 혈액순환을 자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걷기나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강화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궁극적으로 성 건강을 포함한 전신 건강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가공육과 크림 파스타의 유혹을 완전히 끊는 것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가끔은 이런 음식을 즐기되 그 외의 시간에는 건강한 선택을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만약 한 끼로 크림 파스타를 먹었다면 다음 끼니에는 신선한 샐러드와 닭가슴살을 곁들여 혈관의 부담을 덜어주는 식단으로 보완하세요. 이런 소소한 노력이 쌓이면 결국 혈류 건강은 물론 전반적인 삶의 질이 향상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가공육과 크림 파스타가 혈류 문제를 통해 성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잘 몰랐던 내용일 수도 있지만 이런 정보는 앞으로의 식습관 선택에 중요한 기준이 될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단순한 맛 이상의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혈관과 건강을 위해, 그리고 활력 넘치는 일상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선택을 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